쥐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한 개의 꽃이 지고 한 개의 꽃이 피니 좋은 기운과 안 좋은 기운이 함께 존재하는 날이다. 새로운 일에 대한 제의가 많이 들어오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니 다음을 기약함이 이로운 날이다. 운동과 관련된 직업 종사자는 좋은 날이 되겠다. 육십 년생 시대의 흐름을 인정하고 양보하면 마음이 편안하다. 칠십이 년생 서로에 대한 믿음 부족으로 될 일도 안 된다. 먼저 인정하면 그도 인정할 것이다. 팔십사 년생 작은 노력으로 크나큰 행운을 얻을 수도 있으니 기회가 왔을 때에는 반드시 잡아라. 구십육 년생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집안에서 재촉한다. 신경 쓰지 않도록. 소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느긋하게 행동하고 처신하면 문제가 없으나 지레 겁먹고 조급하게 행동하면 오해를 받을 수 있다. 작은 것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보다 큰 것을 바라보는 생각으로 처신한다면 좋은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될 것이다. 매사에 솔직하게 대하는 게 이익이 된다. 육십일 년생 벌려놓은 일들을 오늘 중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 작은 손실이 생겨 힘들 수 있다. 칠십삼 년생 재테크나 부동산은 금물이다. 가급적 가족과 함께하면서 시간을 보내라. 팔십오 년생 상대방에게 정성을 보인다면 그동안의 오해나 편견을 해소할 수 있다. 구십칠 년생 바깥에서 생활하는 것이 수월하지 못하니 차라리 집 안에서 휴식을 취하도록 하라. 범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다른 날에 비해서 집중력이 강해지고 컨디션도 매우 좋은 하루다. 동이 트니 발걸음이 바빠진다. 좋은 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오니 다 취하기도 벅차다. 바야흐로 좋은 기운이 충만하니 마음 놓고 하고 싶은 일들을 해도 되는 하루다. 집안이 창성하고 재산도 늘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 육십이 년생 계획에 없는 무리한 자리는 피하도록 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나쁜 습관일 수 있다. 칠십사 년생 새로운 거래가 있겠으나 큰 소득은 없겠다. 그래도 매사에 신중하게 거래하는 것이 좋다. 팔십육 년생 객관적인 시각에서 바라봐야 한다. 나서서 해결하려 들지 마라. 구십팔 년생 어려운 숙제가 찾아온 탓에 편법의 유혹이 손짓하게 되나 정석대로 행해야 한다. 토끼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사랑이 찾아오는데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다. 하지만 자신이 정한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는 게 옳다. 관계를 너무 깊게 갖는 것은 좋지 않다. 숫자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금을 발견하는 상인이 노력한 결과에 대한 보상을 얻는다. 육십삼 년생 자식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너무 권위적인 행동을 한다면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 칠십오 년생 계획적인 생활하는 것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름길이다. 노후를 다시 점검하라. 팔십칠 년생 조급하지 않게 행동하면 그만큼 당신의 인덕에 도움이 될 것이며 계약에도 도움이 된다. 구십구 년생 오랜만에 친구가 찾아오니 극진히 대접하여 친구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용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다른 사람들과 행동에 있어서 보조를 맞추는 지혜가 필요한 하루다. 너무 앞서 나가면 주위 사람에게 시샘을 받을 수도 있다.
차분하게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니 잊지 말고 참고하도록. 취직 아니면 승급을 할 수도 있는 하루다. 육십사 년생 원하는 결과를 얻는 건 다 자신의 행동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니 보람찬 하루다. 칠십육 년생 하루 종일 즐거운 일들이 생기니 이런 날은 여러 사람과 만나서 자축하도록 하자. 팔십팔 년생 직장에서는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하는 것에 주의하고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는 게 유리하다. 영영년생 조력자가 나타나 어려운 실마리를 풀어준다. 가까운 곳에 있는 조력자를 기다려라. 뱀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가족에게 봉사하는 것이 필요한 날이겠다. 당신은 외부 사람들에게는 무척이나 친절하겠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 가족에 대한 마음이 다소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다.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것처럼 가족에게 자상함으로 관심을 보여줘야 하는 하루다. 오늘은 가족이다. 육십오 년생 당신의 생명을 연장하는 비책이 있습니다. 시간을 절약하라. 아직 충분하다. 칠십칠 년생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남의 목소리에 춤을 잘 춘다. 누군가의 장단에 맞출 필요 없다. 팔십구 년생 현명함이란 떨어질 만큼 너무 높이 오르지 않는 것이다. 중용이 중요한 때다. 영일 년생 유리한지 유리하지 않은지는 주판을 튕겨봐야 아는 것이다. 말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고집을 피우거나 자존심을 내세울 시기는 아니다. 당신의 작은 자존심으로 인하여 가장 소중한 걸 잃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다. 너무 화려한 옷은 상대방의 전의를 불러일으킨다. 자신을 과시하는 것보다 겸손하게 처신하면 백전불패이다. 육십육 년생 솔직하게 자신의 심정을 툭 터놓고 대화할 상대가 나타나니 마음이 가볍다. 칠십팔 년생 신용카드만 믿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당신에게 이롭다. 구십 년생 연상의 이성과의 만남은 피하는 것이 좋다. 괜스레 마음고생만 하다가 끝날 수 있다. 영이 년생 마음이 무겁다면 만사를 제쳐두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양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지금 당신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당신과 궁합이 잘 맞는 인연일 가망성이 많다. 당신의 최대의 장점인 꾸밈없는 모습과 신뢰를 보여주면 좋은 결과가 있다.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가식이 필요한 경우가 있지만 오늘은 그러한 가식을 벗어버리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 좋다. 특히 여성인 경우는 더욱 그러하다. 오십오 년생 주위 사람들이 다 당신을 바라보고 있다. 경솔한 행동과 언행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육십칠 년생 부부지간에는 애정 문제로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도 있으니 말을 조심하라. 칠십구 년생 누군가 회사 정보를 빼가고 있다. 회사에 존폐가 걸린 일이니 유출되는 걸 방지하도록. 구십일 년생 오늘 만나는 사람들과 향기로운 관계를 만들어라. 은은한 관계가 막역한 관계보다 나을 수가 있다. 영삼 년생 직장인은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는 게 좋을 것이다. 피하지 못할 부탁을 받는다. 원숭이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사람을 방해하는 것은 발생한 일 때문이 아니라 발생한 일에 대한 잘못된 편견 때문이다. 모든 발생하는 일들이 나로 인해 생겼다고 생각하고 불행을 환경 탓으로 돌리는 습관이 있다면 그 습관을 없애는데 최선을 다함이 이롭다. 내 안에 우주가 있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흥망성쇠한다. 육십팔 년생 사업적으로 재물운이 하락할 수 있으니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신중히 결정하라. 팔십 년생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은 버려라. 구십이 년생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새로운 것보다 현재에 충실하자. 영사 년생 말은 항상 신중하게 내뱉도록 해야 한다. 절대 주워 담지 못하기 때문이다. 닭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당신을 이제서야 누군가 알아봐주는 하루이다. 생각지도 못한 일이 순조롭게 해결되면서 행운이 찾아오게 된다. 누구나 당신을 찾기에 바쁜 시간 속에서도 생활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것이다. 기회라 생각되면 과감히 잡자. 오십칠 년생 환경에 대해 불평하는 자와 오래 있을 이유가 없다. 자리를 피하는 게 백 번 유리하다. 육십구 년생 영리한 사람은 상처받더라도 적을 만들지 않는다. 적이 없으니 지지는 않는다. 팔십일 년생 직장에서의 불만을 가정에 들여놓지 마라. 괜히 가정까지 화가 미칠 수 있다. 구십삼 년생 오늘의 미인이 내일의 평범이 되는 것은 한순간이다. 속을 보아라. 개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조급하게 건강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말고 꾸준하게 치료하는 방법이 최선이다. 금방금방 이루어질 것 같다 하여 순서를 건너뛴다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 지나친 업무나 공부에 대한 부담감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게 이익이 된다. 오십팔 년생 재물이란 것이 얻기는 힘들어도 잃기는 한순간이다. 수중에 있을 때 관리를 잘하라. 칠십 년생 지금 당신의 눈물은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다. 충분할 만큼 울어도 된다. 팔십이 년생 그려왔던 이성이 있으면 고백하기 좋은 날이다. 강한 기운을 뿜어내도 되겠다. 구십사 년생 절친한 친구에게 힘든 일이 생긴다. 먼저 묻고 도와주는 게 서로에게 유리하다. 돼지띠 칠월 이십오일 띠별운세. 자신의 인기와 명성이 하늘을 찌를 듯 높다. 조상님의 은덕이다. 자만하면 지금까지 이룬 것에 흠이 생길 수 있으니 유지하는데 힘을 쓰는 게 이롭다. 그동안 미루어왔던 일들을 빨리 처리하는 것도 좋을 것이다. 총명한 하루이니 사업에 활기를 띠게 된다. 오십구 년생 진행하는 일마다 성과를 거두고 있으니 일이 힘들지 않고 재미있기만 할 것이다. 칠십일 년생 원하는 결과를 얻는 건 자신의 행동에 따라 틀리다. 정성스럽게 일에 전념해야 한다. 팔십삼 년생 하루 종일 기쁜 일이 끊이지 않으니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구십오 년생 돈이 다가 아닐 때가 있다. 오늘이 그때이다.